만만치 않은 스페 우승을 향한 일곱 명의 치열 다섯 번째 도전을 이어나갈 마스터셰프 키친의 문이 열립니다.
이 마스터 키친에 오는 게 정말 즐거워요.
뭐라 그럴까요? 이제 여기가 굉장히 익숙해요. 하지만 긴장되는 건 좀...
회를 거듭할수록 전비들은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여러분 일곱 분들 중에 셀러브리티 마스터셰프가 나오게 신봉선 씨.
네.
오늘
오늘 봉선 씨 충분히.
봉선이 오늘 떨어져도 되겠다.
까요?
이번 주 진짜 모르겠습니다. 좀 어려운 거 나올 것 같아요.
이걸로 요리를 해?
서요. 그 자신 없었어요.
애, 애기들한테 이렇게 요리하는 거 그, 그 해본 적이 없어서 예, 놀랐어요. 긴장 완전 했어요. 막 뽕뽕뽕뽕뽕. 네.
다 우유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맛있네요.
창의성과 제로.
헨리 씨는 고민이 많은가 봅니다.
근데 제가 할 줄 아는 거는 막, 뭐 스파게티, 뭐 라자냐 이런 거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런 거 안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되게 특별한 거 하고 싶었어요.
떠먹는 피자가 진짜 너무 맛있어서.
무엇보다 오늘은 아이들의 입맛.
자, 헨리 씨. 요거트가 없는 거 보니까 요거트 다 먹어버렸는가 보지? 가보자. 어.
항상 이렇게 혼나니까 제가 숨겼죠, 밑에다가. 근데 오늘 별로 안, 안 혼났어요. 아마 애기 앞에 있었으니까.
이 안에 들은 게 없잖아. 생크림 요거트네?
네.
어, 뭐 할 거예요?
과자 좋아하죠?
네.
과자 만들려고요. 멕시칸 과자.
맛있겠을까?
네.
멕시칸 또르띠아. 진짜 맛있어요. 애기들 좋아할 것 같아요.
시간이 흐를수록 바빠지는 셀럽들의 손길. 멕시칸 타코 요리를 준비한 헨리 씨. 타코와 함께 먹을 샐러드를 만드는데요. 하지만 뭔가 부족한 듯 보이죠? 최선을 다하는 셀럽들.
팔, 삼, 이.
어린 심사위원의 눈과 입을 사로잡은
저기 잠깐만요. 본인의 음식이 어떤지 생각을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호영이 형 요리 봤는데 완전 맛있게 보였어요. 그래서 일 등 할 것 같아요.
네, 스푼.
헨리 씨 뭐 하세요?
심사 중입니다. 자기 음식 자기가 먹고.
맛이 어떠십니까?
저는 맛있어요.
네. 제가 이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조금만 남겨주십시오.
네.
최고의 음식으로 선정된
안심 속에 다섯 번 실망한 듯 보이는 신봉선 씨. 그 사이로 탈락 미션을 위해 셀럽들이 등장합니다.
봉선 신봉선 씨에게는 저희가 미리
밀가루, 베이킹 파우더.
와플 되게 좋아요. 진짜 진짜 좋아요. 아, 근데 전 와플 만들 줄 몰라서.
어, 이 와플이, 오늘 와플은 여러분들
신봉선 씨.
네.
여러분께 얘기해 주시죠.
예, 치즈 와플하고 초...
저희
아이고, 아니.
마음 변할지도 모릅니다. 빨리 가세요.
드디어 시작된 탈락 미션. 자신만의 색다른 와플을 만든 전의 관건. 이들 중 누군가는. 하지만 헨리 씨는 뭔가 시작부터 불안합니다.
사실 이런 계량 점에서는 좀 못하는 편일 것 같아요. 저는 다 감으로 하니까. 네, 그래서 오늘 좀 걱정해요.
뭐, 이게 뭐죠? 와플 믹스 치고는 굉장히 된대, 지금.
네?
된 것 같아요. 너무 되지 않아요?
그럼 또 뭐, 뭐 더 넣어야 돼요?
지금 계량했어요?
예, no. 안 했어요. 저는 이거 만든 적 없어서.
한 번도 안 만들어봤어요?
빵은 만들어봤어요. 근데 와플은 안 만들어봤어요. 그래서 그냥 설탕.
이거 사고네, 사고, 사고, 사고.
맥주도 좀.
맥주도 넣었어요?
네.
아, 맥주가 이스트 대신에 넣으면 되긴 돼.
맥주, 맥주.
지금 이 반죽은 와플이 나올 수가 없는 반죽이에요.
네.
지금 다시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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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부족한 거예요?
지금 뭐가 부족한 것보다도 뭘 얼마나 넣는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조언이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무조건 되고요. 이거는 지금 빨리 외우세요. 그러면 계란 두 개, 설탕 삼십 그램, 소금 이 그램, 박력분 백이십 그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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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안 좋아서 네, 레시피는 못, 좀 못 외워요. 아, 그때 스트레스 엄청 받았어요. 사, 사실 저한테 도움이 안 됐어요. 네.
이거는 절대 안 나와요. 다시 만드셔야 돼요. 빨리 재료 갖고 오세요.
확실하세요?
저랑 내기 할래요? 이걸로 와플 나오나 안 나오나?
과연 헨리 씨의 와플은 잘 구워졌을까요? 까맣게 타버린 와플 반죽, 그 속은 어떨까요? 틀에 눌러붙은 와플, 과연 제 시간에 완성할 수 있을지 걱정됩니다.
완전 망했어요. 막 옆에 다 탔어요. 그래서 저는 어우, 다 타는지 알았어요. 그래서 막 열었는데 쓸 수 없는 와플이었어요. 딱 열었는데 아, 어우.
싱크대, 싱크대 넣어, 싱크대.
설상가상, 키친타월에 불까지 붙은 최악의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아우,
어. 예.
큰 불도 났고 다 완전 더럽게 돼서 진짜 망한 것 같아요.
와플 만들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네네.
서서히 완성.
입니다.
이제 일 분밖에 남지 않은 상황. 헨리 씨는 무사히 와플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
헨리 씨 앞으로 나오세요.
요리를 하는 내내 우여곡절이 많았던 헨리 씨. 와플은 완성했을까요?
아, 됐어요. 네. 아, 내기 했어야 됐어요. 큰 내기.
헨리, 역시 헨리구나.
모두가 우려했던 헨리 씨의 와플. 맥주를 넣어 반죽한 와플에 햄과 신선한 채소를 올려 샌드위치를 만들었습니다.
아, 같이 드셔야 돼요.
거의 과자처럼 됐구나.
샌드위치. 제가 만든 건데 왜 뱉었지 저는 좀 화났어요. 아, 기분이 안 좋았어요.
너무 돼서.
음, 그러니까 거의 과자.
모양은 나왔어요. 모양은 나왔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주 훌륭한 와플은 아닙니다. 네.
페이시 것만 블랙이었어요. 맛이 없을 것 같았어요. 네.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근데 제가 참았는데.
자, 이제 탈락자를 발표할 시간이.
감추지 못하는 셀럽들. 씨. 아, 오늘로 끝이 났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남아있는 사람은 헨리 씨와 페이 씨. 오늘 둘 중 한 명은 마스터셰프 키친을 떠나야만 합니다. 와플 미션에서 계량에 실패한 헨리 씨. 페이 씨 운명의 기로에 선 두 사람.
사실 헨리 씨는 오늘 그 과정을 보면서 걱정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본인이 요리를 좋아하는 만큼 많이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요리를 좋아하다 보면 많이 하게 되거든요. 좀 더 요리를 즐기거나 많이 하시면 훨씬 더 정말 좋은 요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보입니다.
걱정 되게 많았어요. 네. 완전 긴장됐어요. 완전.
평소에 저는 음, 노래 무조건 저랑 헨리 씨 떨어지고요. 한 명 있으면 저인 것 같아요.
솔직히 모르겠어요.
저 둘은 아마 될 거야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과연 마스터셰프 키친을 떠나게 될 도전자는 누구일까요? 마지막으로 남은 헨리 씨와 탈락입니다.
헨리 씨.
떨어질 거라 그런 걱정 없어요. 왜냐면 성수 형 벌써 떨어졌으니까 그런 걱정이 없어요.
하지만 오늘 미션은 와플이었고요. 만드신 와플은 만드셔야 될 와플에서 좀 거리가 먼 듯합니다. 안타깝습니다. 앞치마를 벗고 마스터 셰프 키친을 떠나 주십시오.
그동안 귀여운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막내 헨리 씨가 오늘 또 다른 탈락자.
어, 윤석 할머니라고 해서 죄송해요.
수고하셨습니다.
늙은 아줌마. 네.
아닙니다.
아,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너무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셨어요.
화이팅! 짜요.
짜요. 예.
이제 마스터셰프 키친과도 이별을 해야 합니다.
네. 안 벗고 싶어요.
네.
그렇게 앞치마를 벗고 또 한 명의 도전자가 떠났습니다.
찍으면서도 진짜 좋은, 진짜 재미있는 분들이 많이 만나게 돼서 진짜, 진짜 행복해요. 근데 얼마 전에 영화 찍었는데 저의 역할은 그 요리사였어요. 해보니까 요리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재미, 재밌어요. 앞으로도 진짜 요리도 더 열심히 해서 더 많이 배울, 배울 거고 계속 할 거예요, 요리. 진짜 좋은 추억이었어요. Master Chef Korea.